백튜브입니다. 성적 취향에 대한 논의를 하는 것은 생각보다 굉장히 복잡합니다. 사람들이 이 부분에 대해 이야기를 할 때는 직관에 의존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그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완전 엉뚱한 소리를 하게 됩니다. 잠깐만 집중력을 놓으면 자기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아니, 내 얘기는 그게 아닌데 왜 내가 그런 식으로 말을 하고 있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굉장히 답답하죠. 성적 취향에 대한 이야기는 크게 두 가지 관점에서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각 관점에 대해 제가 어떤 판단을 강요하지는 않겠습니다. 제 생각도 있기는 하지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주장의 일관성만 있다면 다 맞는 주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일단 그 사람의 취향으로 인해 파생되는 일들이 사회적으로 어떤 영향이 있거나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는지에 대한 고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린이나 동물에 대해 성적 매력을 느끼는 사람, 죽은 사람에게 성적 매력을 느끼는 사람, 이런 종류의 취향을 가진 사람들은 이 관점에서 볼 때 인정되기가 어려운 겁니다. 반면에 동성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든지 나이가 많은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 지나치게 체중이 많이 나가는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과 같은 경우는 이 관점에서는 상대적으로 좀 넓게 인정될 수 있습니다. 물론 동성을 좋아하는 사람의 경우 전자의 경우에 속하는지 아니면 후자의 경우에 속하는지는 개인적인 판단이나 기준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만 어쨌든 그런 식으로 분류가 되는 겁니다. 보통 이런 부분에 대해 우리가 법적으로 제한을 하는 경우 역시도 이 관점에 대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청법 같은 것을 생각해보면 그렇죠. 두 번째 관점은 성적 취향 그 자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람의 성적 취향을 바꿀 수 있는가? 사람의 성적 취향을 바꿀 수 있다면 그건 사람의 성적 취향을 바꿀 수 있다는 말이고, 사람의 성적 취향을 바꿀 수 없다면 그건 사람의 성적 취향을 바꿀 수 없다는 말입니다. 당연한 소리를 왜 합니까? 하실 수도 있는데 이걸 확실히 해놓지 않으면 계속 엉뚱한 소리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확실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의 성적 취향을 바꿀 수 있다면 그건 사람의 성적 취향을 바꿀 수 있다는 말이고, 사람의 성적 취향을 바꿀 수 없다면 그건 사람의 성적 취향을 바꿀 수 없다는 말입니다. 다른 옵션은 없습니다. 전자가 맞는지 후자가 맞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직관적으로는 전자의 경우, 그러니까 성적 취향을 바꿀 수 있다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는 한데 제가 정답이라는 말은 아닙니다. 다만 이걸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일관되게 바꿀 수 있다고 생각을 해야 하고, 바꿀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일관되게 바꿀 수 없다고 생각을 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성적 취향을 바꿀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 중에는 동성애자를 이성애자로 만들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주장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합리적인 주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주장을 하는 분들은 어린이를 좋아하는 사람 또한 성적 취향을 바꾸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주장을 일관되게 하는 것이 맞을 겁니다. 왜냐하면 성적 취향을 바꾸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전제로 깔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어린이를 좋아하는 취향을 가진 사람을 고쳐서, 보통 고친다고 표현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취향을 고쳐서 정상적인 취향으로 바꾸는 것이 가능하다는 주장을 하려면 역시 동성을 좋아하는 취향을 고쳐서 이성을 좋아하는 취향으로 바꿀 수 있다는 주장을 해야 그래야 맞는 겁니다. 동성을 좋아하는 취향은 절대 고칠 수 없는데 어린이를 좋아하는 취향을 가진 사람은 고쳐야 한다. 이런 주장은 성립하지 않는 주장이라는 말입니다. 어떤 취향은 바꿀 수 있고 어떤 취향은 바꿀 수 없다고 주장을 하려면 그만한 근거가 있어야 하는데 그런 근거가 있을 리가 없죠. 실제로 그렇지는 않을 테니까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또 완전히 다른 주제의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그런 사람들을 옹호하는 거냐, 아니면 그런 사람들을 비난하는 거냐, 그럼 그런 이상한 취향을 가진 사람들이 길에 돌아다니게 내버려 둬야 된다는 말이냐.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사람의 취향으로 인해 파생되는 일들이 사회적으로 어떤 영향이 있는지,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는지에 대한 고려를 하고 거기에 맞게 법을 만들어 처리를 해야 하는 것은 맞습니다. 현실과의 타협도 좀 필요할 것이고 일부 권리의 제한도 좀 필요할 겁니다. 이건 많은 사람들이 논의를 해서 사회적으로 합의를 해야 하는 사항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항들을 정하는 것과 성적 취향을 바꿀 수 있느냐 아니냐의 문제는 완전히 별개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직관적으로만 생각을 하다 보면 이 두 가지가 섞이게 되고 그렇게 되면 내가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지를 모르게 되는 겁니다. 아니, 그 말이 아니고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느냐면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동성결혼을 법적으로 인정할 것인가 아닌가는 토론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어린이를 상대로 범죄를 저지른 사람에 대해 관련된 직업을 가지지 못하게 하는 건 역시도 토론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동성을 좋아하는 사람을 군대에 보내는 것이 맞느냐 아니냐, 퀴어 퍼레이드를 허가해야 하느냐 아니면 제한을 하는 것이 맞느냐, 동성에 대한 성매매의 경우도 성매매로 인정을 하는 것이 맞느냐 아니냐, 이런 것들은 다 토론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가 동성을 좋아하는 것 그 자체는 토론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다른 성적 취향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상 요약하겠습니다. 사람이 성적 취향을 바꿀 수 있다는 말은 사람이 성적 취향을 바꿀 수 있다는 말이고, 사람이 성적 취향을 바꿀 수 없다는 말은 사람이 성적 취향을 바꿀 수 없다는 말입니다.